SK텔레콤, 케이티소액결제 모두 사이버 공격을 받았죠. 근데 에스지아이 서울보증, 웰컴저축은행 그룹에 이어 또 카드사까지 해킹에 줄줄이 노출되면서 소비자들의 불안이 확산되고 있어요. 롯데카드의 이백구십칠만 명의 회원 정보가 유출됐고 이십팔만 명은 카드 번호와 카드 뒷면에 보면은 세 자릿수 씨브이씨 번호 있죠. 그것까지 유출돼서 해외에서 부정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처음엔 일 점 칠 기가바이트 유출됐는지 알았는데 이백 기가바이트가 유출됐네요. 에스케이텔레콤보다 약 이십 배 많은 데이터가 유출된 거예요. 기본적인 예측조차 빗나갈 만큼 롯데카드의 내부 전산관리가 엉망인 거죠. 심지어 롯데카드는 내부 파일 유출 사고 발생 이후 십칠 일 만에야 사태 파악을 했다고 해요. 롯데카드 해킹 피해의 원인은 정보보호의 투자가 부족했다는 점인데 롯데카드를 인수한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수익 극대화에 치중하면서 보안 투자를 등한시한 거예요. 엠비케이 파트너스 많이 들어보셨죠? 홈플러스 사태와 관련해서 지금 수사받고 있는 그 사모펀드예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보다 사이버 팬데믹에 대비해 기업들의 보안 전략 강화와 기술 개발이 매우 시급한 것 같습니다.